여러분 안녕하세요. 솜사탕의 사탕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번 영상에서 예고했듯이 바로 큐 앤 에이를 진행을 한번 해볼 거예요. 먼저 제가 댓글을 보면서 질문에 답변을 해드려야 하기 때문에 아이패드를 준비했습니다. 자, 어떤 질문을 남겨주실지 제가 잠깐 보긴 했는데 과연 어떤 질문을 남겨주셨을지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윤사탕님께서 유튜브 하게 된 계기가 무엇인가요? 저는 어, 제가 첫 번째 영상에서 말했듯이 제가 이 솜사탕 유튜브를 하기 전에 하롬셀리를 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하롬셀리 계정이 어떻게 해, 하다 보아서 사라졌어요. 그래가지고 다시 새롭게 유튜브 시작할 겸 여러분에게 다시 재미를 드리고 싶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분은 질문을 다섯 개나 남겨주셨어요. 두 번째, 나이가 어떻게 되나요? 제 나이는 초등학교 삼 학년입니다. 열 살. 제일 좋아하는 유튜버는 누구인가요? 어떻게 <laughs> 제가 구독을 유튜브를 되게 즐겨보는 편이라서 구독을 지금 너무 많이 했는데 어, 저는 음, 틱돌이님으로 할게요. 틱돌이님은 되게 인성이 좋으셔가지고 그렇게 할 거고요. 다음 질문은 장래희망은 무엇인가요? 아, 이거 보니까 되게 질문에 많이 나왔던 것 같은데 저는 맨 처음에는 가수였는데 음, 가수 꿈을 갑자기 포기하고 그 다음으로는 생각을 안 해봤는데 그럼 제 꿈은 잘 모르겠는데 그냥 그러면 유명한 유튜버로 가겠습니다. 에이에스엠알은 또 찍을 생각이 없나요? 개인적으로 이 탄을 너무 좋아해서. 음, 아, 에이에스엠알. 아, 에이에스엠알 일 탄을 좋아해 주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이 탄을 찍게 됐는데 또 이 탄을 좋아해 주시니까 뭐 삼 탄도 찍을 수 있고요. 여러분들이 좋아만 해주신다면 제가 한 백 탄까지는 찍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아, 사탕님께서 어, 올렸는데 안 올라갔나 봐요. 유유. 오, 이분은 열아홉 개나 질문을 남겨주셨어요. 키가 몇이에요? 저는 백사십육입니다. 또래 친구들보다는 꽤 큰 편이에요. 혹시 남자친구 있어요? 아, 이거 제가 유튜브, 진짜 제가 이거 꼭 한 번씩 물어보는 질문. 저는 없고요. 어, 보통 사귀고 싶어 하시들 하잖아요. 저는 사귀지도 않을 거예요. 그냥 평생 엄마랑 아빠랑 언니랑 살 거예요. 구독자 애칭은 전솜솜이나 솜이. 저는 구독자, 제가 구독자가 지금 삼십오 명이라서 너무 일찍 구독자 애칭을 정하면 또 여러분들이 싫어하실 수도 있으니까 한 오십 명이나 칠십 명 정도 됐을 때쯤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효녀이신가요? <laughs> 아, 이거 질문하실 게 없어서 넣었나 보다. 저는 가끔씩 엄마가 여기 아프다고 그러면은 주물러 드리긴 하는데 효녀인지는 잘 모르는 것 같아요. 독서 좋아하세요? 저 독서, 아, 제, 제, 제가 책을 좀 안 읽는 편이에요. 독서는 읽으면 재밌긴 한데 안 읽어져요. 그래서 이걸 좋다고 해야 돼, 싫다고 해야 돼. 전 보통, <laughs> 보통으로 갈 거고요. 음식 뭐 좋아해요? 저는 소고기 좋아합니다. 고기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 장래 희망은 뭐예요? 꿈? 음, 아까 말했듯이 저는 그냥 유명한 유튜브가 되고 여러분에게 재미를 주는 그런 유튜브가 된 겁니다. 해외여행 가봤어요? 당연히 가봤죠. 십 년 인생 살면서 해외여행 당연히 가봤습니다. 저는 한 태국, 말레이시아, 그리고 기억이 안 나네요. 어쨌든 많이 가봤습니다. 유튜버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아까 말했듯이 이렇게 시작하게 됐고, 요즘 학교 언제 가나요? 유유. 아, 저, 어, 지금 그때 뉴스에서 나왔는데 앞으로 학교를 안 가고 다 전체가 온라인으로 한대요. 그래서 저 지금 실시간 온라인으로 하고 있습니다. 형제는? 전, 아, 형, 형제? 형제 없습니다. 가족이 누구 있나요? 예, 엄마, 아빠, 나, 오빠 등. 저는 엄마랑 아빠랑 저랑 언니 한 명 있습니다. 언니가 있어서 좋은 점 세 가지를 말하자면, <gasps> 대박! 이분 대박! 저 언니 있다고 말한 적 없는데 갑자기 언니가 있어서 좋은 점 세 가지?
저는 음, 언니가 있으면 싸우기도 하지만 일단 언니가 있으면 심심하지 않고요. 놀 수 있어요, 같이. 그리고 음, 언니가 보통 잘 챙겨주잖아요. 잘 챙겨주고, 그리고 뭐 지금은 저 혼자 집에 오지만 옛날에는 항상 학교 끝나고 데리러 왔거든요. 이렇게 세 가지. 바지 vs 치마, 뭐가 더 좋아요? 저는 당연히 바지가 더 편합니다. 치마 입으면은 어렸을 때는 뭐 치마 입겠지만 저는 크면서 다 바지를 좋아하잖아요. 여자도. 저 바지를 좋아합니다. 좋아하는 옷은요? 저는 어렸을 때는 되게 편한 그런 옷 좋아하는데 지금도 편한 옷 그런 거 좋아하는데 언니가 있다 보니까 약간 후드티 이런 것도 약간 관심이 생긴 것 같긴 하고, 근데 아직까지는 편한 옷 좋아합니다. 몇 시에 자요? 아, 이거 말해도 되나? 저 진짜 늦게 잤거든요. 저 늦게 자가지고 눈이 충혈됐어요. <laughs> 피곤해서. 어, 음, 그럼 제일 일찍 자는 걸로 한 열한 시 정도 잡니다. 소원은 만약 지니가 나타나서 세 가지 소원을 말해보라면? 음, 일단 첫 번째 소원. 일단 저희 가족 모두가 건강하고 행복하게 해주세요. 두 번째 소원. 우리 구독자분들도 항상 건강하고 좋은 일만 생기게 해주시고, 마지막 소원은 제가 진짜 사 학년이 되기 싫거든요. 저 진짜 삼 학년으로 살고 싶거든요. 그래서 그대로 삼 학년으로 삼 학년을 유지하면서 평생 살 수 있게 해주세요. 이거 <laughs> 좀 엉뚱하긴 하지만 진짜 제 소원입니다. 평소에 뭐 하세요? 아, 제가 뭐 하는지 궁금해, 궁금하셨구나. 저 평소에 만들기 같은 거 좋아합니다. 아까부터 이거 계속 만지작거려서 놀라셨죠? 그냥 이거 제가 만들기 같은 걸 좋아하거든요. 제 취미생활을 합니다. 후후, 마지막으로 옷 많아요? 이 정도면 되나요? 생각나면서 달게요. 아, 제가 구걸한 게 아닌데 구걸한 게 돼버렸네? 어, 옷 완전 많습니다. 여러분들 다 가져가셔도 될 만큼 엄청 많습니다. 다음은 어, 송사탕, 송사탕님께서 저도 신거 좋아하는데 리뷰해주셔서 고마워요. 그, 어, 항상 이렇게 댓글을 많이 달아주십니다. 감사드립니다. 질문. 장래 희망 꿈? 와, 이거 엄청 많이 물어보시네요. 아까 말했습니다. 성인이 되면 제일 먼저 하고 싶은 것은? 저는 운전해보고 싶어요.
일단 운전 어떤 느낌일지 되게 궁금하고요. 어, 술 마시는 거나 담배 피는 거 빼고는 어렸을 때는 못했던 것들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최애 아이템은? 이유도. 아이템이 어떤 아이템 말하시는 거죠? 아이템? 게임 <laughs> 아이템 그런 거 아닌데 어, 아이템을 그냥 물건이라고 할게요. 물건. 저는 뚜꾸미. 뚜꾸미 되게 많이 등장했죠? 뚜꾸미를 되게 좋아하는 물건이고요. 옷 쓰러진다. 뚜꾸미가 되게 인형이 만지면은 폭신폭신해요. 되게 부드럽고요. 이렇게 안고 있으면 기분이 뭔가 좋아져가지고 제 최애 아이템? 물건입니다. 좋아하는 색깔은 저는 노란색 좋아합니다. 밝은 색 좋아해요, 되게. 제일 좋아하는 음식은 소고기. 소고기 정말 맛있습니다. 생일은 언제요? 저는 삼월 이십이일입니다. 삼월 이십이일. 생일 선물로 제일 받고 싶은 것. 저는 음, 뭘 받죠? 생일 선물로 가장 받고 싶은 거는 아, 러닝머신. 제가 저번에 어, 계속 집에만 있고 코로나 때문에 밥 먹고 안 움직이고 집에만 있고 그러니까 엄청 심하게 체했어요. 지금 다 내려가긴 했는데 그래서 그때 그 전부터 제가 런닝머신을 진짜 완전 좋아했거든요. 런닝머신을 갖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생일이 된다면 런닝머신을 사달라고 할 겁니다. 곧 크리스마스니까 어차피 생일 선물을 받겠죠? 그럼 그때 런닝머신을 뜨어. 제일 좋아하는 과목은? 아, 제일 싫어하는 과목은 너무 많은데 좋아하는 과목은 없어요. 음. 그래도 쥐어짜서 말하자면 창체, 미술 뭐 이런 거 안 되죠. 그러면은 아, 전 그나마 과학을 좋아합니다. 과학은 뭐 약간 좀 실험해가지고 하는 거잖아요. 어쨌든 뭐 움직이는 걸 되게 전 좋아합니다. 제일 어려운 과목은? 와, 이거 너무 많아요. 어, 어려운 과목 말고 싫어하는 <laughs> 과목이 되게 많은데 어, 일단 어려운 거는 저는 보통 수학 말하실 건데 수학은 전 되게 어렵지는 않은데 좋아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두 개 말할게요. 이건 어쩔 수 없습니다. 여러분 다 공감하실 거예요. 영어! 영어랑 사회가 가장 어렵습니다. 영어랑 사회. 제일 좋아하는 유튜버는 여러분 제가 이럴 줄 알고 아까 틱토리님 얘기했었죠? 이번에는 제가 오, 아이패드 꺼졌다. 여러분, 긴급 상태입니다. 아이패드가 지금 꺼졌어요. 잠시만 켜고 올게요. 자, 여러분, 어, 죄송합니다. 갑자기 하던 도중에 제가 이거 케이스를 거꾸로 <laughs> 씌워가지고 어, 방금 이름 나왔나요? 이름 가리겠습니다, 여러분. 제 본명은 말할 수가 없어요. 제 케이스를 거꾸로 씌워서 갑자기 꺼져가지고 죄송합니다. 다음 뭐였지? 어, 여기 송사탕님, 제일 좋아하는 유튜버는 제가 그럴 줄 알고 아까는 또리님이라고 했죠. 이번에는 다르게 할 겁니다. 왜냐면 질문이 두 개 들어왔으니까. 역시 난 똑똑해. 저는 그러면은 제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셨던 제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셨던 분 이름 뭐더라? <laughs> 죄송합니다. 이름이 땅콩이 의인가 땅콩이 에 뭐지? 땅 아, 땅콩이 의인가 앤가 까먹어서 그럽니다. 절대로 제가 까먹은 게 아니고요. 여러분, 땅 아우, 왜 이렇게 안 돼. 땅콩 아, 이거 아닌데. 아, 뭐였지? 어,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땅콩이 의 어, 땅, 땅, 아, 땅콩이 종이접기님. 어, 죄송합니다. 제가, <laughs> 제가 너무 많은 분들을 구독을 해가지고 까먹었네요. 땅콩이 종이접기님은 직접 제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사탕이의 반지 소개 영상에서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이분도 종이접기나 만들기 같은 거 하시는 분이거든요. 제 취미생활이 종이접기나 뭐 만들기 이런 거라서 여러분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되게 여러 가지 만들기들을 해드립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질문 몇 개였더라? 어, 대충 삼십이 개의 질문을 받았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질문을 남겨주셔서 되게 감동했어요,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질문을 마쳤고요. 근데 여러분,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았는데 질문을 안 남겨주셨을 것 같아서, 어, 무슨 말이지? 네, 일단 여러분들이 질문을 남겨주셨어야 했는데 안 남겨주신 그런 질문을 제가 보너스 문제로 두 가지 가져왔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혹시 좋아하는 연예인이 누구인가요? 두 번째 문제는 혹시 좋아하는 과일이 무엇인가요? 입니다. 이것들은 제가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궁금해 하실까봐 제가 그냥 가져온 질문입니다. 저는 일단은 과일은 <laughs> 오렌지나 귤 같은 거 되게 좋아하고 망고도 좋아합니다. 오렌지로 갈게요. 오렌지 되게 상큼하고 맛있잖아요. 너무 좋아요. 좋아하는 연예인! 좋아하는 연예인은 에일리님입니다. 예, 그냥 그렇다고요. 노래를 잘 부르시잖아요. 네, 어쨌든 <laughs> 그래서 이렇게 큐 앤 에이는 끝났습니다. 짝짝짝짝 짝짝. 여러분, 제가 그리고 한 가지, 잠깐 끄시면 안 돼요. 한 가지 공지사항이 있습니다. 공지사항은 무엇이냐? 바로 이제 곧 크리스마스가 다가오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크리스마스 이벤트를 한번 해볼까 해요. 찬성하시는 분들은 아래 댓글에 찬성이라고 남겨주세요. 어떤 이벤트를 할 거냐면요. 어, 제가 여러분들 크리스마스 즐겁게 보내시라고 기프티콘을 선물로 드릴 거예요. 기프티콘을 어떻게 드릴 거냐면은 그거는 아마 디엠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잠깐, 내가 무슨 말 한 거지? 뻥이고요. <laughs> 아, 잠깐. 지금 제가 너무 졸려가지고 눈... 네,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졸려서 좀 어떻게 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어쨌든 이벤트를 할 거고요. 저는 아직 나이 제한이 되지 않아서 어, 인스타는 못하고요. 인스타 안 깔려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쨌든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이벤트를 제가 할 테니까 일단 이벤트를 할 거니까 여러분들이 아래 댓글을 남겨주시고요. 이벤트 신청 방법은 여러분들이 아래 댓글에 제 응원 메시지와 함께 어, 네, 응원 메시지를 그냥 보내주시면은 제가 추첨을 통해서 딱 한 분에게만, 아, 두 분 할까? 한 분 할까? 두 분에게만 딱 이벤트 기프티콘을 드릴 것입니다.
어, 디엠으로 할 거고요. 예, 디엠으로 할 겁니다. 음, 여러분들 디엠을 할 거니까 제가 아래 더보기 칸에 제 디엠 아이디, 아니, 제 인스타 아이디를 써놓을 테니까 당첨되신 분만 저한테 디엠을 보내주세요. 유튜브 이름 닉네임과 함께 보내주시면은 제가 맛있는 음료수라든지 과자라든지 어쨌든 최대한 여러분들이 먹고 싶은 걸로 기프티콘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어쨌든 그렇게 해서 할 거고요. 여러분들 아래에 꼭 응원 메시지 남겨주시고, 제가 지금 너무 궁시렁궁시렁 거려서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어, 자막으로 제가 다 <laughs> 대체할 거고, 그래도 모르겠는 분들은 더보기 칸 눌러, 누르셔가지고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벤트 많이 많이 여러분 참여해 주시고요. 진짜 당첨되신 분들은 진짜 기프티콘 많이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오늘 영상은 너무 궁시렁궁시렁 거렸네요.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네, 여러분 죄송합니다. 내가 제가 영상에서 너무 궁시렁궁시렁 거렸죠. 어, 일단 이벤트 신청 방법을 여기서 간단하게 얘기를 해 줄 건데, 어, 그래도 신청하실 분은 꼭 더보기 칸을 클릭해서 자세한 방법을 보시고요. 음, 제가 이번에 크리스마스 이벤트를 하려고 하는데, 어, 일단 이벤트 신청 방법은 여러분들이 이 영상 아래 댓글에다가 제 응원 메시지를 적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어, 일단 신, 일단 이벤트 당첨이 되시면 제가 당첨되신 두 분에게 유튜브 댓글로 당첨되셨다고 말을 할 거예요. 그 다음에 다음이나 다음 영상에서 이벤트 당첨자 얘기를 하긴 할 건데, 일단 당첨이 되시면은 제 인스타 아이디 엘 아이 에이 엠 공삼이이를 클릭을 하셔서, 아니 클릭하래. <laughs> 어, 어쨌든 그거를 쳐서 디엠으로 자기 유튜브 닉네임과 함께 저한테 당첨된 사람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최대한 기프티콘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 많이 많이 신청해주세요. 그럼 여러분 안녕! 많이 신청해주세요.